일베 가서 포친키 가자.
포친키를 가야겠는데? 일베 너무 멀어서?
포친키 가자. 포친키 가자.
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이거 이제 홀수면은 라제 누나 시청자가 치킨 가져가는 거고요.
그렇죠.
짝수면은 저희 방 시청자가 치킨을 가져가는 겁니다. <laughs> 아빠가 치킨 벌어 갈게 또.
오케이.
하나 지금 걸려 있거든. 이거
엄마가 치킨 벌어 갈게, 엄마가. <laughs>
회수해 가는 거겠지. <laughs>
아, 짜증나. 아, 회수. 아, 다시 회수.
지금 눈치 싸움 오죠 지금.
그래? 너 있는 거 알지, 걔가.
서로 아는 거야 이거.
레조 떴다. 잘했어. 샤샤샤. 한 명 오겠지? 빼고 올 거야.
발속겠마. 아이 진짜. 온다, 빼고 온다.
빼고 왔어? 나 봤다. 아, 갔어? 오케이, 사망. 잘했다. 다 잡았지, 두 명 다. 오케이. 아, 권총이 달았구나. 그러네요. 미안해요. 못 봤어요. 양국기님, thank you. 감사합니다.
Thank you.
여기 털려있네. 애들 뭐 먹을 거 있냐?
없어 없어. 얘네도 AR이 없는.
그래? 사이가 먹어야지.
아, 개무섭네 이거. 레드 존에 지금 두 명 죽으면 개이득인 거잖아. 맞춰주세요 블루홀님. <laughs> 둘 다 맞춰주세요.
뭔 개소리야! 뭔 개소리야!
둘 다 맞춰주세요.
<laughs>
둘 다 맞춰주세요. I want some chicken. I want double chicken.
나나나나나나나. 야, 너 뭐 쓰냐? 너 뭐 쓰냐?
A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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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배.
AK 떡배야?
떡배 풀 파츠. 이래까빠 풀. 야, 있어요? 새거.
응? 응?
넘어가는 애들 있다며요. 원 한 번, 뭐야, 레드 존 한 번 더 걸렸는데 이거 진짜 죽으란 얘기 같은.
아니야. 야, 가자. 홍길동 할래?
오케이. 위치를 모르겠다는데 넘어갔을 것 같은데.
홍길동 하면서 보자.
홍길동.
왜? 와꾸 홍길동님 아니고. 올라가, 여기 없어, 사람 없어.
에반데. 에반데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무섭다.
아. <laughs>
와.
안 죽어.
아니, 나 진짜 어제 계속 안 죽는다고 얘기하다가 <laughs> 에이, 무아전용 갈아탈까요?
어.
뭐 어차피 안 맞을 것 같은데 했는데 그 말 하자마자 맞았어. 둘 다 차에서 죽었어.
<laughs>
바꾸자마자.
오, 위에 있어.
어, 그러네.
기절, 기절.
기절.
아, 잠깐만. 거기 있어요?
일단 사망. 너 3kill이지? 자, 이제 이 닭도둑 죽이면 되죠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어디야?
여기 있다.
봤다, 봤다.
어디 있는데?
올라간다, 올라간다.
구상 있어?
어.
나이스! 오케이, 4kill! 개꿀! <laughs>
안 돼! 아! 아, 아파, 씨!
아, 뭐야, 뭔데, 뭐, 아빠.
아, 씨.
<laughs> 원 주라이엇. 한번 보고 올까? 저까지 밀어볼까? 아니다, 밀 필요가 없다. 슉슉슉슉.
돋보기를 사대. 뭔 소리야. <laughs>
원 한 번 더 걸리면 top3는 되겠다.
걸리긴 하겠지. 와, 총소리 엄청 많이 나네.
능선 105도.
어? 보여? 쏠 거야? 싸운다, 지들끼리.
안 보이는데 난? 누나 보여? 어디 보여?
어, 이 방향. 너 거기 있으면 나무 때문에 안 보일 거야. 일로 와야 돼.
아, 저기구나. 저게? 세 발, 네 발, 한 발만 더.
아, 너 딴 데 쏘는구나. 야, 너 배율 있냐?
두 팀이 아예 없이 쏘는 거야 나.
자가 걸렸다. 자리 걸렸어.
응? 왼쪽으로 한 팀 내려왔는데 돌겠다 이거. 아, 처리 못한 거. 나 붕대 있어?
어, 내 14개.
나 붕대 좀 줘.
어.
열, 여덟, 한 7개?
먹어, 먹어.
다른 애가 쏜다. 죽였다.
아, 다 죽였어. 저쪽 언덕에서 쐈나 보다, 위쪽에서.
왼쪽 능선으로 하나 내려왔어요. 다른 애 쏜 내가.
오케이.
돌 수도 있어. 이쪽 봐야 돼. 누나 정면 봐. 누나 아까 그쪽 밖에서 봐줘.
우리는 방어만 하면 돼. 바깥에, 원 바깥에 쪽으로.
오케이.
가는 방향 볼 필요 없어.
여기는 안쪽인데? 가는 방향인데? 바깥쪽만 보자.
아니, 이쪽.
우리 유적지 안,
내가 이쪽 보고 있으니까 누나 이쪽 보고.
총 쐈어.
저쪽 능선에 쏘는데?
우리 바깥쪽에서 쏜 거니?
120, 아, 120 방향, 120 방향, SE. 저쪽.
120에서 쐈어?
진짜 위험했다. 그 방금 스나였어.
맞을 뻔했어.
머리 위로 싹 지나갔어. 이쪽 진행 방향이 있어요. 진행 방향이. 이쪽 상관없어. 이쪽 보지 마. 이쪽 봐야 돼, 이쪽.
유적지 바깥으로 오는 애들 바깥에서. 엎드려 있어야겠다.
이쪽, 이 정도는 괜찮아. 여기 뒤에 엄폐를 껴요.
9명.
나처럼 차라리 누나.
9명.
일주에 들어온 놈이 있어. 있는데 안 보여.
들어온 놈이 있다고? 봤어?
왜냐면은 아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걸 봤거든 내가.
아, 들어오긴 했겠구나.
걔가 죽었으면은 모르겠는데 안 죽었을 가능성이, 총소리가 안 났으니까 이쪽. 저 스나가 잡아주지 않는 이상.
와, 애답이야.
AWM이네.
미쳤네. 야,
AW로 막 다 잡는데?
우리도 죽겠는데?
괜찮아. 아니야, 안 죽어.
가야 된다.
가야 된다. 쟤네 쪽으로 가야 되나?
이쪽으로 돌아서 가자.
아니야, 차 버리고 여기 앞에 이쪽에 계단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.
여기로만? 그러니까 돌아서 언덕 뒤로.
자기장 타고 천천히 가자 누나. 아니, 정면에 계단식으로 점프해가지고 그냥
있어. 거기로 올라가자고? 거기로 올라가다가 언덕에서 맞지. 뒤쪽으로 가야지.
아, 우리가 더 시야가 괜찮게 나올걸요?
잉?
아, 그니까 걔네가 보려면 아래를 쳐다봐야 되는데 그러면 양각 잡힐 테니까 한 이쯤 있을 거예요.
걔네 어디 있는데?
한 이쯤? 이쯤? 몰라. 지금 우리가 일단 포지션은 저쪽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. 우리 가는 쪽으로.
아까
왜냐면 왼쪽 저쪽 능선에 있는 애들이 정리돼서 저쪽에는 없거든 지금? 뒤편에 붙은 게 없나?
아까 유적지 오던 애는 누군지 모르겠다.
걔 모르겠어. 어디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 지금.
그러니까.
들키지만 않으면 돼 우리. 여기 일단 풀 부스트 하고 움직이면 될 것 같아.
일단 가자. 그러면 나 부스트 할게.
아니야. 가지 마요 그쪽으로. 이쪽. 그쪽이 왜냐면은 개활지야 누나 가려는 쪽이 지금.
그러니까 저걸 정리하고 가는 거 아니야? 아닌가?
아니, 이쪽.
그냥 바로 이렇게 가자고?
그냥.
아, 졸라 무서운데? 내가 봤을 때 위로 올라가면은 뒤질 것 같은데? 뭐 뚝배기 따이는 거 아니냐? 나 아까 전에 맞았잖아.
아니야. 믿어봐.
내 맞은 게 어디서 맞은 거야?
내 연막탄 몇 갠데?
무섭다고.
나 연막탄도 많아. 연막탄도 많아. 괜찮아, 괜찮아.
나 연막탄 2개. 나 여기 2개.
풀 부스트 했어요 누나?
어? 아, 했어, 했어. 가자.
천천히, 천천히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
오고 있어, 지금.
안 뛰는 게 좋아. 발소리 내지 말자. 누나 일로 와요. 올라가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 안 올라왔어.
우리 걸렸어. 자리 제일 좋아.
오케이.
왼쪽 아래만 클리어하자. 왼쪽 아래만. 조심 조심.
소리.
약간만 약간. 오케이 오케이.
여기, 여기. 아.
살려줄게. 좀만 기다려봐.
어. Good. 아, 이거는 1인칭으로 쏘면 안 됐었어. 저쪽 싸운다.
이거 살릴 수 있겠다.
어.
몸엔 내가 잡는 거니까.
어.
얘 이뚝만 내가 챙길게요.
어. 4명. 한 명이야.
나 수류탄 10개예요.
어, 나도 던질게. 아, 뭐야, 망했다, 이씨. Good.
나이스!
야, 너 몇 킬 했어?
나 몇 킬 했어?
아, 나 이거 짝순 거 같은데?
솔직히 말하자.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
<laughs> 너 5kill이지?
솔직히 솔직히 주자. 어 맞아, 5kill이야.
아, 짜증나!
<laughs> 예!
아, 진짜! 아, 진짜로! 아, 씨.
<laughs> 아, 돈 벌었다. <laughs>
아, 걔 죽이면
아빠가 치킨 벌었어.
안 되는데. 그냥 죽을걸. 우리 둘 다 죽어버릴걸. <laughs> 수류탄을 너한테 쏠걸. <laughs> 수류탄.
<laughs>